자, 오십칠 분 됐으니까 여러분 수업 시작할게요. <clears throat> 자, 이제 뭐 할 거냐면요. 어, 데이터 파악하기를 해볼 건데요. <clears throat> 지금 우리가 캐글에서 가져온 데이터도 그렇고 얼마 없습니다. 행 자체가 오십칠 개 정도밖에 없고 뭐 열도 열세 개 정도면은 적은 편이고, 그쵸? 근데 이제 나중에 어떤 굉장히 양이 큰, 아니, 그 뭐랄까, 양이 많은 데이터를 가져왔을 때는 막 행이 뭐 십만 개 막 이렇게 있을 수 있단 말이죠. 그럼 이제 그거를 가져온 다음에 바로 콘솔창에 출력을 해버리겠다? 그럼 이제 콘솔창에서 칼럼 찾으려고 위로 올리는 시간만 엄청 오래 걸리겠죠? 그쵸? 그래서 데이터를 가져오면은요, 어, 바로 실행해서 보는 게 아니라 얘를 조금 요약해서 보는 뭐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어, 그래서 어떤 거 해볼 거냐면 일단 어, 콘솔창 정리하고 환경창 정리하고 새로운 R 스크립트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데이터 파악하기. 자, 우리가 오늘 좀 사용했었던 데이터가 뭐뭐가 있냐면요. 먼저 첫 번째, 그 데이터 프레임 배울 때, 아, 아니, 아니, 패키지 배우고 나서 지지플롯 안에 있는 어떤 데이터 이용했었나요? 엠피지 데이터 이용했었죠. 그쵸? 얘는 어디에 있는 애다? 지지플롯 패키지 안에 있는 데이터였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는 어, 캐글에서 외부 데이터를 아예 가져와서 했었죠. 그쵸? 그래서 캐글에서 외부 데이터, 뭐, 그 이름이 그 대충 그냥 시험 점수였죠. 뭐 이런 거 데이터 가져와서 그 제도 분석을 해봤었고요. 그쵸? 지금 사용해볼 데이터는요. 어, 엠피지는 지지플롯 패키지 안에 있는 건데 지금 사용해볼 거는 아예 그냥 R에 내장된, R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데이터도 있어요. 내장 데이터. 걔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그냥 지지플롯에 있는 엠피지처럼 얘도 그냥 뭐, 뭐 이렇게 함수 실험해 본다든지 이런 그냥 그 실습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dataset이 R에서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어, R에 dataset이 굉장히 많은데요. 어떤 어떤 dataset이 있나 보려면 데이터 한 다음에 괄호하고 얘를 실행해 보시면 어, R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dataset 종류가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죠. 그쵸? Dataset 막 셀 수도 없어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데 이 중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게 뭐냐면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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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입니다, 여러분. 아이리스. 아이리스 이게 좀 많이 쓰여요. 왜, 왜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대체로 이걸로 합니다. 아이리스. 아이리스가 뭐냐면 여러분 꽃, 꽃 이름이에요. 꽃, 붓꽃. 붓.
붓꽃. 붓 모양처럼 생겨서 붓꽃인가? 뭐 그건 모르겠고 아무튼 붓꽃에 대한 그런 데이터 set입니다. 네, 보통 쟤를 이용을 해서 뭐 실습을 많이 할 거고요. 어, 우리도 쟤로 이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여기 그 스크립트로 돌아오셔서 저 데이터 세트를 가져오도록 할게요. 어, 가져올 때는 어떻게 하시냐? 아까 전에는 데이터 괄호하고 그냥 끝냈는데요. 여기서는 데이터 한 다음에 우리가 쓰고 싶은 데이터 이름만 적어주시면 돼요. 아이리스 이렇게. 아시겠죠? 그리고 이거를 실행하면은 어떤 일이 생기는지 보세요. 지금은 환경창이 비어있죠, 여러분. 아무런 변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어, 아래에 있는 데이터 중에서 아이리스를 이용할 거야 를 실행하는 순간 여기 보이시죠? 어, 아이리스 데이터가 이제 불러와진 겁니다. 자동으로. 아이리스라는 변수 이름 안에 뭐 얘네들이 이제 설정해 놓은 이런 뭐 뭐라 그러냐, 데이터 프레임이 이제 들어온 거죠. 그죠? 그럼 이제 이 아래에서부터는 그냥 아이리스라는 이름으로 저는 저 dataset을 항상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리스라고만 치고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네, 그럼 콘솔 창에 되게 예쁘게 출력이 됐네요. 그렇죠? 네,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아이리스 데이터는요, 일단 백오십 개의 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칼럼은 몇 개다? 어, 다섯 개의 칼럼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칼럼명을 보시면 무슨 sepal length 뭐 이렇게 길이, 너비, 길이, 너비 이건 알겠는데 얘네들이 뭔지 모르겠죠? 이게 뭐냐면 어, 어 sepal이 아마 그거예요, 여러분. 꽃받침. 이게 꽃을 보면은 밑에 밑에 그 초록 색깔 부분으로 되어 있는 식물 있잖아요, 여러분. 꽃받침. 어, 그거가 sepal이고요. 그다음에 petal 얘가 이제 꽃잎이에요. 그 색깔 예쁜 그 꽃잎. 요거입니다. 아시겠죠? 그다음에 이 species는 뭐냐면 종이에요, 종. 그래서 뭐 붓꽃의 종류가 세 가지가 있나 봐요. 뭐 중요하진 않은데 뭐 그래서 뭐, 뭐 setosa라는 종도 있고 여기 보시면 뭐 뭐라 읽어야 돼? 뭐 versicolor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뭐 virginica 뭐 이런 종도 있대요. 그래서 세 가지 종이 있어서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구나. 그렇구나, 그렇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지금 사실 이 정도도 행이 백오십 개라서 그냥 보면 돼요. 그냥 출력하고 뭐 이 정도 스크롤 하는 거는 괜찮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막 백오십만 개, 막 천오백만 개 이렇게 되는 순간 얘를 그냥 아이리스 출력한 다음에 여기 콘솔 창에서 보기가 조금 힘들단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얘네들을 조금 좀 축약해서 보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뭘 할 거냐면요. 어, 데이터가 너무 많아. 그래서 데이터, 데이터 앞 행만 보기. 어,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앞 행이라고 하면 그냥 이제 뭐 위쪽 행이라고 보시면 돼요. 위쪽 행, 위쪽. 그래서 위쪽만 보려면은요, 어떻게 하시면 되냐? 헤드라는 함수에다가 저 데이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head iris 이렇게.
그리고 이걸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네, 실행을 해보니까 뭐가 나오나요? 네, 원래 백오십 개의 행이 있었는데 지금은 여섯 개의 행을 보여주죠. 네, 그래서 이제 헤드라고 하면은 이 위쪽 여섯 줄만 보겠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섯 개가 디폴트고요. 만약에 나는 위에 있는 열 개를 보고 싶은데 이러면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저기다가 옵션으로 그냥 저 숫자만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나는 위에 있는 열 개를 보고 싶어 이렇게. 네, 그냥 요거예요. 그래서 컴마 십 저 옵션도 추가한 다음에 쟤를 실행을 해보면은요. 네, 이번에는 여섯 개가 아니라 열 개를 보여줬죠. 그쵸? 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데이터 앞행만 볼 수 있으면 당연히 어디도 볼 수 있다? 데이터 뒤쪽 행, 뒤쪽 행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래쪽에 있는 거. 그러면은 앞행이 헤드였다면 뒤쪽 행은 뭘까요? 네, 테일, 테일이라는 함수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tail iris 하면은요, 요거 실행하면 이번에는 아까 백오십 개였잖아요. 그쵸? 그래서 백오십 개에서부터 여섯 개, 어, 요런, 요런 뭐랄까 데이터를 보여줍니다. 밑에 있는 여섯 개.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 만약에 나는, 나는 밑에 있는 거, 나, 나 세 개만 보고 싶어. 그러면은 그냥 삼을 새로운 인자로 넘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iris 컴마 삼 한 다음에 실행하면, 네, 이번에는 세 개만 보여주는 거죠. 맞습니까? <clears throat> 네. 그래서 헤드랑 테일, 요거는 이제, 어, 너무 많은 행을 가져오기 귀찮을 때, 조금만 보고 싶을 때, 어, 요럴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요, 어, 뷰어 창에서 보고 싶어요. 뷰어 창. 뷰어 창에서 보는 거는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가르쳐 드렸거든요, 여러분. 뭔지 혹시 기억하실까요? 뷰어 창에서 보는 첫 번째 방법. 여기 데이터 프레임에서 여러분 여기 환경창에서 여기 우측에 이 표 모양 그림 있잖아요. 요거. 그쵸, 그쵸. 요거 누르시면 됩니다. 요거. 요거 누르면 뿅 누르면 여기 네, 뷰어 창 새로운 창 열렸죠? 그쵸? 코스 창에. 이렇게 보는 게 이제 마치 어, 엑셀에다가 작성한 다음에 표 모양 형태 보는 것 같은 이런 예쁜 형태로 나와가지고 조금 더 보기가 쉽죠. 아무래도 콘솔 창에 나오는 것보다는 뭐 칸도 있고 더 예쁘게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 여기 화살표 누르면 이 칼럼 기준으로 막 내림차순, 오름차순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서 네, 좋습니다. 이런 거. 여기 칼럼명 옆에 여기 화살표 모양 있잖아요. 어, 이걸 이렇게 누르면 정렬도 해서 볼 수 있다. 아무튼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분 만약에 코드로 치려면은요. view, view iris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view에서 앞에 글자 V가 대문자여야 돼요. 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실행을 하셔도 어, 방금 저희가 아까 전에 열었었던 뷰어 창이 똑같이 열립니다. 네, 보통은 뭐 그쵸, 뭐 이거 클릭해서 봐도 되긴 하는데 보통은 view iris 해가지고 코드로 많이 쳐서 해요. 여러분 R에서는요. 그쵸? <clears throat> 네. 그래서 뷰어 창에서 보는 방법도 있었고 그 다음에 또 뭐도 있냐면은요, 여러분 어, 몇 행, 몇 열로 이루어졌는지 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뭐 물론 여기 데이터 프레임 환경창 여기 안에 나와 있기는 하는데요. 어, 콘솔 창에서 보고 싶으면은 또 어떤 함수를 쓰면 되냐? dim.
dim이라고 되어 있는 애를 쓰면 되는데요. 여기서 dim은 dimension, 차원의 앞에 세 글자예요. 차원. 그러니까 이 차원인데 이제 몇 행 몇 열로 이루어졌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실행을 했더니 아, 백오십 행으로 이루어져 있고 다섯 개의 칼럼으로 이루어져 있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저 데이터를 뭐 표를 전부 다 해석하지 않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끊어서 해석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악을 하는 거죠. 파악. 아, 요런 데이터구나. 이렇게. 그죠? 자, 그 다음에 데이터, 데이터 구조도 확인할 수 있어요. 데이터 구조라 하면 뭐 이제 뭐, 뭐 뭐랄까. 이쪽 칼럼에 있는 게 뭐 숫자인지 아니면 문자인지 뭐 이런 거를 보는 거를 데이터 구조라고 부르거든요. 예를 들면 str, str이라는 함수를 이용하는데요. 저 str은 structure의 앞에 세 글자예요. Structure. String이 아니라 structure입니다. Structure. 데이터 구조를 한번 볼까요? 네. 이걸 치고 나서 실행을 했더니 오, 뭐 여러 가지가 나오네요. 그쵸? 그래서 제일 위에 나오는 거는 그냥 백오십 행에다가 어, 다섯 가지 칼럼. 여기 있는 얘는 observation, 관측치라고 했었죠. 그리고 variable 변수는 칼럼이랑 똑같은 말이고요. 그리고 어떤 어떤 칼럼이 있는지 다 나옵니다. 여기 있는 달러가 의미하는 거는요. 요 데이터의 칼럼 이름 요거, 뭐 요거겠죠. 그쵸? 자, 아무튼 어, 꽃받침의 길이 너비 그리고 꽃잎의 길이 너비 얘네는 이, 이건 넘버가 아니라 numeric입니다. Numeric. Double이랑 integer 합쳐서 그냥 숫자형 numeric 이렇게 부른다고 했었죠. 그쵸? 그런데 여기 좀 새로운 데이터 구조가 나왔어요. Species는 아까 전에 무슨 뭐 종이어가지고 뭐 setosa 뭐 어쩌고 컬러 뭐 virginica 막 이런 식으로 세 가지 있었잖아요. 그쵸? 얘는 이게 뭐냐면 범주형 자료라고 합니다. 범주형 자료. 범주가 그냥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구분 지을 수 있는 거? 뭐 남자, 여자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얘도 이렇게 세 가지 라벨로 구분 지을 수 있잖아요. 뭐 이런 종, 이런 종, 이런 종 이렇게 뭐 이런 거를 범주형 자료라고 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레벨이 바로 범주를 표현하는 거예요. 레벨이 그러니까 그냥 라벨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유리병 같은 거에 라벨 붙인다. 그래서 이 꽃은 뭐 이런 종입니다. 이런 종입니다. 이런 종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범주형 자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연속성이 없는 뭐 범주형 자료 뭐 이렇게 하는데 어, 아주 중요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나중에 중요해지면 다시 공부해 보도록 해요. 네. 그래서 어, structure 함수로 데이터 구조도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데이터 데이터 요약 요약 통계량 또 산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할 때는 요약이기 때문에 summary summary라는 함수를 이용하고요. 여기 안에다가 데이터 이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이리스를 summary에서 보여줘 해서 나왔더니 오, 요런 게 나왔네요. 그쵸? 근데 이제 species는 범주가 나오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뭐랄까 숫자로 뭔가 통계량을 산출할 수는 없고요. 그냥 각각의 범주에서 몇 개씩 있는지, 꽃이 몇 개씩 있는지 이런 것만 나왔고요. 얘네들은 뭔가 보니까 뭐 미니멈, 뭐 퍼스트 이게 뭐 quantum인가 그럴걸요. 또 median, mean, 뭐 third quantum, max 막 이런 게 있네요. 그렇죠? 이게 뭐냐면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예- 예로 한번 볼게요. 꽃받침의 길이가 어, 범위가 사 점 삼, 이게 최소예요. 이게 최소. 제일 짧은 꽃받침의 길이. 그리고 이제 max는요 칠 점 구인 거예요. 그럼 이제 이, 이 범위, 이 레인지 안에서 얘를 사 등분을 할 거예요. 짱, 짱, 짱 이렇게. 사 등분에서 제일 가운데에 있는 게 뭐냐면 얘가 이제 median, 중앙값인 거죠. 중앙값. 이렇게 오름차순으로 짜라락 정리해놨을 때 제일 가운데에 있는 거, 이게 중앙값인 거예요. 그리고 얘가 이제 저, 저 first quantile 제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오 퍼센트 지점인 거죠. 이십오 퍼센트, 사분의 일 지점. 그리고 얘가 이제 칠십오 퍼센트, 사분의 삼 지점이니까 뭐 서드, 뭐 quantile 어쩌고 이렇게 하겠죠. 그쵸? 그리고 중앙값이랑 평균은 또 별개잖아요, 여러분. 그쵸? 뭐 이쪽에 몰려있을 수도 있고 이쪽에 몰려있을 수도 있으니까 뭐 어, 제 같은 경우에는 중앙값보다 평균이 조금 더 크네요. 뭐 여, 여기에 평균이 있네요. 어, 여기에 이제 평균이 있다. 뭐 이런 거입니다. 그래서 아, 사 점 삼부터 칠 점 구까지 있는데 뭐, 뭐 이렇게 뭐 사분의 일 지점은 뭐 오 점 일이고 사분의 삼 지점은 뭐 육 점 사고 중앙값은 오 점 팔인데 이제 평균이 오 점 팔사삼이구나. 그러면 보통 오른쪽에 있는 애들이 조금 더 뭐랄까 그 꽃받침의 길이가 긴 쪽에 더 몰려 있나 보네요. 얘네는 이렇게 퍼져 있고. 그러니까 중앙값보다 평균이 더 크겠죠. 그렇죠? 여기 있는 애들이 조금 더 큰 쪽에 몰려 있으니까 뭐 그런, 그런가 보구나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clears throat> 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파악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죠? 네. 그렇게 어렵지 않고 음, 수업 페이지에서 아주 아주 간단한 문제거든요. 여러분 한 십 초 만에 풀 수 있는 문제. 어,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방금 배운 데이터파악하기 이거를 쓰는 문제입니다. 네, 이거 문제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아, 아주 빠르게 풀게요.
줌으로 들으시는 분들도 잘 따라오는 거 맞나요? 정호님, 진아님 하고 계신 거 맞나요? 네, 줌 켜놓고 여러분 딴 거 하지 마시고 꼭 해보셔야 돼요. 확인 변수 만들기를 오늘 할 수가 있을까? 네, 여러분 십사 분이나 되었네요. 다 하셨을까요? 어, 그냥 방금 한 코드 그대로 치면 되는 거긴 한데 어, 어렵진 않았을 거예요. 어, 일단 여러분 지지플로트를 깔고 이제 그 안에 있는 엠피지 데이터를 사용하고 싶은 거거든요. 근데 지지플로트를 한번 저희가 컴퓨터에 깔았잖아요. 그럼 그 뒤로는 install package 안 해주셔도 됩니다. 물론 그 코드를 실행해도 상관없긴 하는데 그러면은 또 여기 콘솔창에 막 빠바바바박 엄청 막 여러 가지가 또 깔린단 말이죠. 그쵸? 그래서 그냥 라이브러리 이거 이거 로드만 해주시면 됩니다. 불러오기. 부- 불러오기도 지금 제가 프로젝트 시작한 이후로 한 번도 안 껐었기 때문에 안 해도 될걸요? 그냥 엠피지만 실행해도 바로 나올 거예요. 그쵸? 자, 근데 여러분, 그냥 엠피지 바로 불러와서 실행을 하면은요, 여러분. 잘 보세요. 얘가 데이터 프레임 형태, 형태처럼 보이겠지만 사실 정확히는 데이터 프레임이 아니에요. 왜냐면 데이터 프레임이려면 여러분이 일단 환경창에 이거 꼭 나와야 돼요. 여기 데이터 해가지고 변수, 뭐 엠피지 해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행 몇 개, 뭐 몇 개 변수 막 이런 거 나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안 나오잖아요. 그쵸? 그리고 얘를 실행을 시켰더니 이게 지금 실행이 어떻게 되나요? tibble이라는 애로 나온단 말이죠. 그쵸? 얘는 뭐 엄밀히 말하면 데이터 프레임이랑은 조금 다르기는 합니다. 그래서 tibble이 뭔지 한번 검색을 해보자면 저, 저만 해볼게요, 여러분. 굳이 안 따라하셔도 됩니다.
여기 구글에다가 R tibble 하고 검색을 해봤더니 자, R에서 이제 전통적인 데이터 구조는 데이터 프레임인데요. 이제 tibble이라는 애가 좀 있대요. 얘는 뭐 어쩌고 뭐 이렇게 에, 뭐 그렇구나. 뭐 이제 신규 패키지 뭐 이렇게 데, tibble 패키지 뭐 이런 애가 있나 봐요. 조금 더 조금 더 최근에 나온 애인가 봐요. 그쵸? tibble은 이제 특징이 뭐가 있냐면 네, tibble은 훨씬 적은 작업을 수행한다. 뭐 어쩌고 그렇구나. 뭐 이렇게 아주 중요하진 않아요, 여러분. 아, 여기서 좀 보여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었는데. 네, 두 가지 차이점이 있고요. 아, 그쵸. 여기, 여기 한번 보세요. tibble은요, 제가 그냥 인쇄를 했는데 여러분 몇 개가 나오나요? 그냥 열 개의 행만 나와버리죠. 그쵸? 근데 뭐 헤드, 컴마 십 뭐 이런 거 안 했잖아요, 여러분. 그쵸? tibble은 그냥 아예 자동으로 열 개의 행만 나옵니다. 근데 아까 전에 여러분 아이리스 했던 거 생각해보세요. 아이리스는 행 백오십 개였죠. 그거 실행했을 때 콘솔창에 백오십 개 다 나왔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그쵸? 그 아이리스는 확실히 데이터 프레임으로 저희가 여기 환경창에다가 그 불러온 다음에 실행을 했었던 거고요. 얘는 아직 안 불러온 다음에 그냥 실행을 했더니 tibble이고 아예 열 개의 행만 나온다 이거죠. 그쵸? 그게 이제 자동으로 내장되어 있어요. tibble에는요. 그리고 또, 또 뭐 뭔가 어떤 저기가 있었는데. 뭐 암튼 얘가 데이터 프레임이랑은 또 다른 결정적인 그걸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 문제로 내드린 이 코드에서 여기 이런 코드 있죠. 그쵸? 요거 요거 요거. 여기에 뭐냐면 지금 엠피지는 타입이 뭐 정확히 말하자면 tibble인데 얘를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불러오겠다. 이런 코드예요. 그래서 이걸 하면은 지금 여기 출력한 거랑 뭐가 달라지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이거 해석을 좀 해보자면 그냥 as.data.frame 얘는요. 우리 as.integer 이런 거 기억나시나요? as.character 이런 거 기억나시나요? 그 데이터 형식 서로 다른 애를 다른 데이터 형식으로 바꿀 때 그런 거 사용했었거든요. 그래서 as.integer, as.logical 이런 거 기억하시죠? 그래서 as.dataFrame은 당연히 어떤 애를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형식을 바꾸겠다 이런 소리겠죠. 그리고 여기 ggplot 투 하고 여기 콜론 얘가 더블 콜론이거든요. 이 더블 콜론은 그냥 여기 패키지 안에 있는 어 뭐랄까 데이터를 부를 때 쓰는 뭐 용어라고 그냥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를 불러와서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바꿔서 이 엠피지 이 변수에다가 넣겠다. 이걸 해볼게요. 이걸 하면은 이제 드디어 여기 환경창에 이 데이터 하고서 변수로 나와 있네요. 그쵸? 그리고 저 엠피지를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출력한 엠피지는 tibble이었고요. 지금은 이제 데이터 프레임이에요. 그래서 얘를 출력을 해보면 확실히 조금 다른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얘는 일단 제일 위에 저 아까 전에 있었던 요런, 요런 회색 글씨가 없어요, 여러분. 요런 회색 글씨, 그쵸? 얘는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나왔고요. 그리고 얘는 행이 이백삼십사 개잖아요. 아, 근데 얘도 얘도 조금 줄여서 나오네요. 그쵸? 그치만 얘는 구십 개의 행이 나오는데 아까 tibble은 열 개가 나왔었죠. 그쵸? 그리고 tibble은 이렇게 뭐랄까 이 칼럼 각각의 데이터 그 형식? 형식이 뭐인지도 이렇게 나와요. 뭐 캐릭터다, 뭐 integer다, 뭐 어쩌고 캐릭터다, 이렇게 뭐 더블이다, 막 이런 식으로요. 근데 얘는 뭐 그런 형식이 나오지는 않죠.
그죠? 그래서 엄밀히 말하자면 tibble이랑 데이터 프레임이랑 데이터 프레임이랑 조금 다르긴 한데 뭐 지금 단계에서는 딱히 구분하는 게 의미는 없습니다. 네. 그래서 뭐, 뭐 여기 문제에서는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바꾸고 풀으라고 했으니까 한번 이걸로 풀어볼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바꾼 데이터 프레임 엔피지를요. 앞 오행을 확인하려면 헤드에 넣어줘야겠죠. 그냥 실행하면 여섯 개 나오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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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개 보고 싶으면 컴마 오 이렇게 적어주시면 다섯 개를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 일곱 개 보고 싶다? 그럼 tail npg 한 다음에 일곱 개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쵸? 자, 그리고 뷰어 창에서 확인해주세요. 그러면 view 한 다음에 제가 보고 싶은 데이터 넣으면 네, 이렇게 예쁘게 나오네요. 그쵸? 그래서 이제 엔피지 데이터를 처음으로 좀 다 보게 됐는데요. 여기 막 굉장히 다양한 차종이 있어요. 뭐 쉐보레, 뭐, 뭐, 뭐 포드, 뭐, 뭐 그렇대요. 뭐 현대도 있네요. 뭐 아무튼 뭐 아, 이런 애였어. 그렇구나. 이렇게. 그다음에 몇 행 몇 열로 구성되어 있는지는요. 사실 이것만 봐도 나오기는 하지만 코드로 보고 싶으면은요. dimension 이런 함수를 사용하면 됐었죠. 그렇죠? 그리고 각 변수의 속성을 알고 싶다. 속성? 그러니까 구조? 그러니까 그, 그 structure 그거 함수 이용해 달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npg 이렇게 치면은요. 아, 그렇구나. 얘는 이백삼십사 개의 행과 열한 개의 칼럼으로 이루어져 있고 제조사는 뭐 캐릭터 뭐 이렇게 뭐 캐릭터 뭐 numeric 뭐 integer 뭐 이렇게 있구나. 그렇구나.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요약 통계량을 보려면은요. summary를 쓰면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엔피지를 summary 해줘 이렇게 시키면은요. 어, 모든 칼럼에 대한 summary가 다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숫자가 아 아니 아니 그 칼럼의 데이터 형식이 숫자였던 애들은 이렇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최소값, 최대값, 그리고 뭐 중앙값, 평균 이런 게 다 나오는데요. 예를 들어 제조사, 뭐 저기 아우디, 뭐 그 현대 막 이런 거는 뭐 그런 애들은 뭐 평균을 구할 수가 없잖아요. 문자니까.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뭐 행 몇 개인지 그리고 뭐 데이터 형식 뭔지 뭐 요 정도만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전에 그리고 아이리스 했을 때는 팩터 안에 각각의 범주의 자료가 몇 개 있는지 이런 거 나왔었죠? 기억하시나요? 아무튼 요, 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숫자들만 이렇게 통계량 나오고 뭐 문자로 되어 있는 애들은 통계량 못 나오니까 뭐 이렇게 형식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이십일 분이기 때문에 수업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고요. 우리가 오늘 배운 게 뭐냐면 먼저 데이터 프레임에 대해서 배웠었고요. 그 다음에 패키지 배운 다음에 이제 패키지를 이용해서 외부 데이터 불러 read Excel 그거 패키지 까는 거 그런 것도 했었고 그리고 뭐 지지플롯 뭐 이런 것도 했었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함수를 이용해서 이 데이터가 어떤 데이터인지 조금 요약해서 파악할 수 있는 뭐 그런 거를 배웠습니다. 오늘 파생 변수 만드는 것까지 하려고 그랬는데 이건 시간이 없어서 다음 주로 미뤄야 될 것 같네요. 네. 다음 주에 오시면 파생 변수 만들기부터 시작해서 이제 진짜로, 진짜로 그래프 만드는 거 조금 본격적으로 해볼 거예요. 그래서 어, 벌써 삼 주차 수업이 끝났고요. 이제 다음 주가 사 주차인데 뭐, 어, 그 계속 이제 출석 아, 잘 하시면서 어, 열심히 들으시면은 이제 나중에 데이터 분석 잘 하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 너무 잘하고 있고요. 계속 열심히 해봅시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집에 가, 가세요. 어, 네. 네. 만약에 그 본인이 한 이 RStudio, R스크립트 자료 가져가고 싶으면 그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렸죠? 여기 폴더, 자기 거 폴더에서 가져가시면 돼요. 메일로 보내셔도 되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데이터파악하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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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